오늘 생일이에요?
네.
헉, 축하해요. 찬우 형하고 생일이 또 같네.
네, <laughs> 맞아요.
아, 네. 어쨌든 생일 일군에서 좀 그래도 맞이하고 있어서.
딱히 생일의 의미를 안 두고
아, 아니, 어릴 때 좀 이렇게 생일 많이 챙기고 그러잖아요.
축하 인사 오고 그러면 고마운, 고맙고 별로 근데 의미는 안 듭니다.
네.
파티를 한다던가.
아니, 일단 저 지난주에 십오 구 승부가 화제가 됐었잖아요.
어, 일단 예상치 못한 순간에 대타를 내보내주셔가지고 경기도 크게 지고 있고
네.
뭐 쉽게 아웃되고 싶지도 않았고 안타를 치고 싶은 마음에 계속 방망이 돌리다 보니까 이렇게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아니, 근데 말한 대로 예상치 못하게 들어갔잖아. 그렇다 보면은 정말 계속 있다가 들어가니까 감이 떨어질 수도 있고 이게 몸이 반응 안 할 수도 있는데 그걸 계속 커트했잖아요.
근데 뭐 핑계일 수도 있는데 솔직히 반응이 안 된 건 맞아요. 그러니까 제가 못 친 건데 쳤어야 되는 공들이 많았는데 제가 감이 이제 떨어지고
아. 아. 아.
그렇다 보니까 이제 빗 맞고 그런 것 같아요.
아. 안 좋은 결과 나오려면 그냥 헛스윙 삼진 이럴 수도 있는데 그걸 본인이 계속 커트해서 어찌됐든 이겨냈잖아요.
네. 그죠?
네.
그거는 솔직히 저도 좋긴 한데 살아나간 것 자체만으로도 좋습니다.
신인이 어찌됐든 마지막에 막 그렇게 분위기를 살려준 거잖아요. 선배들 입장에서 정말 기특했을 것 같아요.
그렇게 말씀해 주신 선배들 많았습니다.
그러니까 상대 이제 수베로 감독님도 이제 보다가 막 웃는 장면 이런 거 혹시 봤어요? 나중에 영상으로?
보긴 봤는데 그게 저를 보고 웃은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.
근데 본인 입장에서는 기다리는 순간이 더 많잖아요, 매일.
그죠? 왜 기다리죠?
그러니까 그 한 번 나가는 순간이 정말 중요하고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
그 한 번 나가려고 계속 앉아있고 몸 풀고 있는 건데 한 번 나와서 나갔을 때 뭐라도 해야 다음에 또 내보내주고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열심히 안 할 수도 없잖아요.
음. 네. 네. 음. 아.
열심히 해야죠. 내보내줄 때.
경기를 뛰고 싶은 마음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일군에서 경기를 보는 것도 본인에게 많은 공부가 되고 그러잖아요.
네, 맞아요. 보는 것만으로도 엄청 공부되죠.
어떤 요즘 좀 유심히 보는 건 좀 어떤 부분 보고 있어요?
상황에 맞춰서 어떤 생각을 갖고 해야 될까 같은 걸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.
아.
내가 저기 저 상황에 수비에 나가 있으면 어떤 생각을 갖고 움직여야 되는지.
네. 음. 아. 타격은 어느 정도 좀 많이 된 것 같아요?
작년보다는 난데 아직 부족하죠.
일-, 실제 좀 나가보고 해봐야지 자기도 그걸 평가할 건데.
제가 갖고 있는 스윙에 대해서는 저는 만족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공, 공을 많이 못 봤으니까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아.
익숙해졌다 하면은 좋은 결과 많이 나올 것 같은데
네. 음.
또 와서 이제 어쨌든 선배 역할도 하잖아요.
저 밑에 없습니다. 야수가.
아, 야수는 없구나. 아, 민기도 어떻게 보면 나이로는 가, 가, 아, 친구구나.
네, 야수가. 민기는 친구예요. 의리 한 명?
아, 의리 하나만 있구나.
의리는 투수니까.
딱 그 작년에 왔을 때 느낌과 이제 이 년 차가 돼서 왔, 온 일군 느낌이 좀 달라요?
작년에는 사실 좀 눈치 보기 그렇게 했는데 올해는 좀 장난도 많이 치고 형들하고 다 친해졌으니까 장난도 많이 치고 눈치 볼 것도 없고 <laughs> 그냥 막내로서 뭐 팀 화이팅 하는 거나 이런 거는 익숙해져가지고 뭐 불편한 거 없습니다.
네. 어, 어. 네. 네. 어, 어. 아, 파이팅하면서 막내 역할 하고 있는 중.
네.
기회가 오면 이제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다.
열정 있는 모습.
열정 있는 모습이요. 이군에서 근데 홈런도 두 개 치고 왔던데요?
네.
예.
근데 그것도 약간 좀 사이클이 심어, 심해가지고 저도 아직 어려서 그런가 그 한 세 경기 치면은 또 죽고 또 쳤다가 또 죽고 막 이러니까 네, 그거를 꾸준하게 하면은 괜찮아질 것 같아요.
아, 이렇게 타격의 기복에. 아, 또 쉬었다가. 아, 아, 하긴 그건 계속 경험이 쌓여야 되는 부분이니까요.
네.
알겠어요. 박민 선수의 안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